여름에 멋을 잘 내시는 분들이 꼭 하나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피셔맨 샌들인데요. 저는 사실 더위도 정말 많이 타지만 멋은 또 부리고 싶은 사람인데요. 그럴 때 레더 샌들을 꼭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레더 샌들의 매력을 하나만 <laughs> 말씀을 드려보자면 전체적인 룩의 고급스러움과 성숙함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샌들 카테고리에서 피셔맨 샌들만큼 오랫동안 사랑받고 클래식함을 갖춘 디자인은 또 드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피셔맨 샌들 이야기와 더불어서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셔맨 샌들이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도 이런 디자인은 다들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이 샌들이 정확히 언제 등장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불분명하지만 일반적으로 로마 제국 시대 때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다가 십구 세기에 더욱더 빛을 발했던 그런 디자인인데요. 그 시기에 지중해 지역을 중심으로 특히 알려졌어요. 어부나 선원들이 주로 신는 신발이었는데요. 이들은 거친 돌바닥이나 미끄러운 갑판에서 발을 보호하면서도 통기성이 좋고 물빠짐이 쉬운 신발을 원했죠. 그러한 조건을 충족한 것이 바로 피셔맨 샌들이었죠. 앞코가 닫혀있기 때문에 돌멩이나 악천후로부터 충분한 보호력을 제공했고요. 옆면이 열려 있어서 따뜻한 기후에도 통기성을 유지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버클이 있는 구조가 특징인데요. 일반 끈매듭 장식이라면은 이게 젖을 수도 있고 끈이 풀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버클은 더 견고하고 안정적인 고정수단이었고 물 때문에 발이 미끄러울 수도 있는데 버클이 발목을 고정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활동을 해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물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조건이었고요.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신발을 신었기 때문에 피셔맨 샌들이라고 이름을 붙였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무역로가 확장이 되고 여러 문화가 서로 얽히면서 피셔맨 샌들의 인기는 더욱더 퍼지게 됐고요. 자연스럽게 각 지역마다 고유한 문화적 미학을 디자인에 녹여내면서 다채로운 변형 디자인이 만들어지게 됐죠. 이십 세기 정도 들어서야 이 피셔맨 샌들이 실용성뿐만 아니라 패션으로 알려지게 됐는데요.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는 전통 휴양지 패션에서 빠지지 않는 슈즈이기도 했고요. 다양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에서 이 샌들의 매력을 인지하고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올해 선택한 제품은요, 그랜슨의 퀸시라는 제품이에요. 그랜슨은 천팔백육십육 년 영국 노샘프턴셔 주에서 론칭한 구두 브랜드인데요. 클래식 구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꽤 익숙하실 겁니다. 노샘프턴셔 주는 구두로 유명한데요. 저도 자주 신는 크로켓 앤 존스나 에드워드 그린이나 처치스 같은 브랜드들도 다 이곳에서 론칭을 했죠. 그러면 왜 이곳이 구두로 유명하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지리적 조건입니다. 이 지역은 가죽 무두질에 적합한 물이 풍부한 곳이었어요. 이 지역의 물은 미네랄 함량이 낮아서 가죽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이상적이었고요. 덧붙여서 런던과 영국 북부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물류와 유통에 유리했죠. 두 번째로는요, 전통과 기술입니다. 수백 년 전부터 노샘프턴셔주는 이미 군용부츠 생산지로 유명했어요. 그리고 산업혁명 이후 기계화 도입으로 인해서 고품질 구두 생산의 중심지로 정착이 됐고요. 구두장인들의 기술이 계속 세대를 거쳐 전수가 됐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노샘프턴셔주 기반이다 라고 하면은 괜히 믿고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영국 브랜드를 정말 좋아해요. 그 이유는 영국 브랜드들은 특유의 우아한 절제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랜슨도 물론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영국 브랜드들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잘 선보이거든요. 그래서 클래식 슈즈를 신고 싶지만 캐주얼함이 가미된 브랜드를 찾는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랜슨은 굉장히 매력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피셔맨 샌들을 재해석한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꽤 클래식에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소재는 태닝 과정에서 핸드 페인팅한 송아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착용할수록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변하는 aging이 특징인데요. 기계적인 가죽 공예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 특유의 고유한 느낌이 굉장히 잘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운 계열을 좋아해서 그런지 더욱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네요. 카프라서 특유의 단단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소재의 특성상 투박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얇은 가죽이라서 그런 느낌은 없고요. 굉장히 유연한 느낌이 들고 자연스럽게 신으면서 더 부드럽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여섯 개의 스트랩으로 이루어져 있는 클래식한 피셔맨 샌들의 발등을 보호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스트랩 간격도 너무 넓지 않고 적당히 촘촘하고 일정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조는 샌들이지만 어느 정도 격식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한 의도가 돋보이는 것 같네요. 일반 샌들과 달리 발가락이 덜 노출되기 때문에 좀 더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이런 피셔맨 샌들이 현대에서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되고 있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로는 피셔맨 샌들이 시원하고 편하죠. 이에 더해서 클래식한 가죽 슈즈의 고급스러움과 샌들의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하이브리드 아이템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느 정도 포멀하면서도 여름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다고 할까요? 두 번째로는 최근 일, 이 년 사이에는 과한 maximal 스타일에 지친 사람들이 조금 더 절제된 미학을 추구하고 있잖아요. 피셔맨 샌들은 과하지 않으면서 독특한 구조로 존재감까지 보여줄 수 있죠. 이런 밸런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티치 디테일이 있는데요. 이 때문에 handcraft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덧붙여서 샌들 특유의 캐주얼한 무드가 더 사는 것도 같습니다. 라스트를 보면 둥근 쪽에 속하는데요. 그렇지만 너무 투박하게 둥글지는 않고 약간 얄쌍한 느낌도 있어서 캐주얼의 밸런스가 좋다라고 저는 느꼈어요. 일반적으로 볼륨지고 볼드한 피셔맨 샌들과는 다른 우아한 매력이 저는 좀 느껴졌습니다. outsole은 레더 솔 기반이지만 뒤꿈치에는 러버 힐 패치가 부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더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면서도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구성한 것 같은데요. 일단 이 outsole이 레더로 이루어져 있으면 크게 두 가지 특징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여름철에 맨발로 착용 시에 땀이 나잖아요. 레더 솔은 습기와 열을 아래로 방출하는 기능이 있어서 땀이 덜 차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급스러운 외관인데요. 걸었을 때 뒤에서 보이는 레더 솔 특유의 느낌은 클래식함과 고급스러움을 보여줄 수 있죠. 이러한 특징을 기반으로 러버를 뒤꿈치에 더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모가 앞꿈치와 뒤에 정말 자주 일어나잖아요. 마모를 방지하면서도 미끄럼도 방지할 수 있는 기능성 디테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고 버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요즘에는 슬립온 방식도 많은데 버클로 구성해서 클래식한 느낌을 좀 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made in India 생산이에요. 영국 생산이 아닌 이유는 물론 절감 부분도 있겠지만 인도는 수세기 동안 가죽공예로 명성을 쌓아온 국가예요. 인도가 나라가 덥잖아요. 온도가 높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건조가 가능하죠. 그러면 가죽이 균일하게 건조가 돼서 열에 의한 수축이나 변형을 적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샌들처럼 얇고 유연한 가죽을 만드는 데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나라죠. 그래서 이 제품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어느 정도 퀄리티가 높은 입문용 샌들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하는 디자인입니다. 스타일링을 두 가지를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지금 시즌에 가장 입기 좋은 쇼츠에 셔츠를 매치했어요. 이렇게 매치하면 클래식하면서 어느 정도 격식은 차릴 수 있는데요. 데일리 웨어뿐만 아니라 리조트 웨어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티셔츠를 통해서 조금 더 캐주얼함을 보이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밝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입으면서 좀 더 절제되고 우아함의 밸런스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보여드렸지만 사실 피셔맨 샌들은 웬만한 캐주얼 웨어와 다 잘 어울리는데요. 반팔 셔츠에 쇼츠를 통해서 캐주얼함을 부각시키고 피셔맨 샌들로 성숙함을 좀 더 넣을 수도 있고요. 폴로 셔츠를 통해서 조금 더 포멀의 밸런스를 높여주면서 스타일링에도 멋스럽고요. 데님 팬츠와 매치하면 클래식 캐주얼의 미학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자유롭게 스타일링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제가 일반적으로 구두나 운동화를 이백육십오를 신는데요. 이 제품은 이백칠십을 신으면 괜찮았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셔맨 샌들은 발보호는 로퍼 같고 통기성은 샌들에 가깝고 착화감은 슬립온 같기도 하죠. 이 세 가지 미학을 동시에 조금씩 느낄 수 있는 다재다능한 디자인인데요. 실용성을 추구하는 현대의 패션에서는 굉장히 적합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니 여름 샌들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저는 추천을 합니다.